맞습니다. 오늘은 이스에 닭갈비를 먹으러 왔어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치즈가, 어, 녹았네. 찍어서. 음. 아까 이거 하다세요 나여자채큰그리는 자장 너어로쌀쌀어쌀쌀쌀 소리 어 포인트 가 누가 누가 아빠요손 살살해 살살해 살살 이게 뭐라고 지금 무서운 거 아니야? 이게 뭐라고? <laughs> 이게 무슨 뉴욕도 그러니까? 아니고 아니. 무슨 이게 뭐라고 야, 진짜 아니야 아니, 아 아니, 진짜 아나어 솔직히 누나들이 잘못했어 지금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우리 믿는거 아니. 아니지? 아니야 안믿어아쳤다 아니야 아니야 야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거의 다 왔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눈 뜨면 되는데 왜 우리 눈 뜨면 아니게아눈떠눈떠 야 이거. 야 여기 뭐야? 와. 우와. 미층에는 뭐? 눈이 온답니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저거 진짜. 뭐야, 진짜. 우와. 네, 이거 이거. 아, 대박. 우와, 돼. 뭐가 돼? 우와! 대박. 지금 이거 자랑하려고 우리 여기 세번 막. 무시지. 무지 멋있다고 해. 멋있다. 언니. 이고 <laughs> 다녀. 진짜무거 뭐? 진짜 무거워. 진짜 무거워. 저거 놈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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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호비? 비둘기가? 호비 같아. <laughs> Oh, literally, 어, l i t e r a 기 누워. 아, 고고. 다리를 액세서리. 그 다음에 내가 이렇 넣고, 누르고, 내 손목 잡아. 하나, 둘, 셋. 으근 근데, 근데, 사람 이 힘들다? 그럴 것 같아. 왜냐면, 내 체중이 싫잖아. 어. 그럴 것 같아. 솔직히, 올리는 사람은 티을 쓰네요. 모리는사 <목소리> 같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되셨습니까? 오이거같지 하나 뜯어봐. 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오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야 미쳤어. <laughs> 엄마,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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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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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진심 대박. 야, 이거 이었지 이거. 익었네. 완전 잘 익었네. <laughs> 미쳤어. 잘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스타 야, 이거 금방 까는데 컷. <laughs> 닦았는데, 이제 막 컸나왔어.